삼각형 여기 에이디이를 볼게요. 자, 요 안에 끼인각이 있어요. 요걸 세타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. 선생님이 요 끼인각 요 삼각형을요, 요쪽으로 와볼게요. 요 삼각형 에이비씨처럼 그려볼게요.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렸습니다. 자, 여기가 A고요. 자, 여기 좀 더 짧잖아요. 여기 D고 그 다음에 여기가 E인 거야. 그럼 선, 선생님은 삼각형 어떤 삼각형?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이디랑 한번 볼게요. 자, 에이이의 길이가 얼마였었냐면 이게 구고요. 에이디의 길이가 육이란 말이죠. 자, 요 B는 얼마인가요? 구 대 육은? 자, 구 대 육은 삼 대 이죠. 이 B가 삼 대 이예요. 자, 여기 어, B가 삼 대 이. 삼 대 요 끼인 각도 여기 세타 맞죠? 어, 끼, 삼 대 끼인 각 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여기도 볼게요. 여기도 선생님이 색깔을 좀 바꿔서, 자, 요 길이가 얼마냐면 요 길이가 십팔이에요. 십팔. 요 길이가 십팔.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? 요 삼각형의 십이에요. 자, 십팔 대 십이도, 자, 얘는 육, 삼, 십팔, 육, 이, 십이. 요 길이도 삼 대 이네요. 삼 대 이. 자, 그러니까 어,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요, 무슨 닮음이냐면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에요. 여기가 삼 대 이고요. 끼인각 같고요. 됐어요? 얘도 삼 대 이고요. 끼인각 같고요. 자, 그래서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우리는 닮음비를 알 수 있겠죠. 자, 요 대응하는 대응변, 대응변이 어디냐면 요거 구 대 십팔이니까 일 대 이예요. 길이, 자, 닮음비가 일 대 이. 자, 그럼 넓이 비는 어떻게 되겠어요? 넓이 비는 일 대 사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사라고 했으니까, 자, 넓이 비가 일 대 사인데 이십사일 때 에이비씨의 넓이 이거 찾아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십사 곱하기 사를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사 해주시면 얘가 얼마가 됩니까? 구십육입니다. 단위는 제곱센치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